먹어볼게요.
호기시 닦지 말도.
케빈이 하는 거?
어.
그런 건 좋아.
야, 이것은 커피인가 예술인가. 참 커피 하나 마시기 어려웠습니다. 이걸 해서 bean을 갈아서 여기다 놓고 다 간 bean을 이 커피 머신에 넣어서 원액을 추출합니다. 이걸 끓여주고 걸리는 시간까지 5분. Oh my god. 결혼 8년 전에 받은 정말 클래식한 브레빌 커피 머신이 여기가 고장이 나서 3년을 저 커피 추출 과정을 뽑아서 먹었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딩딩 디기딩 딩딩 지기징 이야호호 하하하하하. 이것은 바로 바리스타 프로 였습니다. 드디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878 모델인데요. 870보다 좋은 거는 870은 그냥 열을 가했을 때 키자마자 시간이 걸리는데 이거는 키자마자 터보 그냥 thermo heating system ready in 3 seconds라고 써있어요. 그래서 그 브레빌 중에 가격 대비 이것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떤 폼이 나올지 milk froth 어떻게 나올지 기대가 되고요. 야, 이게 세 가지 기능이 <laughs> 진작에 샀어야 되는데 드디어 bean 가는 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추출하는 거 있고 milk froth 하는 거 있고. 야, 한번 이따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렇게 뽑힌다고? 진짜 이렇게 뽑히면 대박이다.
영상을 찍는 동안 그동안 제가 먹어왔던 커피 머신, 에스프레소 머신이 지금 무슨 압력밥솥처럼 끓고 있습니다. 이거 뭐 와이프가 웃긴 했지만 맛있긴 진짜 맛있어요. 똑같이 그 커피 머신에서 뽑는 에스프레소랑 맛이 틀리죠. 좀 더 맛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이거 끓여 먹다 보면 이거 커피 기다리다가 포기하기도 좀 조직이 있었는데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상당히 고급진 박스로 포장이 되어 있고 hand grip이라네 이거를? 오, 야, 이거 되게 진짜 같다. 일반 진짜 커피 머신에서 뽑는 것처럼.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이게 진짜 무게가 아주 진짜 전문가들이 쓰는 그 hand 뭐야 이거 뭐라고 그러지? 까먹었네. Tamper 땡 있고요. 사용설명서 그리고 cleaning kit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한번 열어볼게요. 브러쉬랑 브러쉬 있고 그 안에 그 milk froth 할 때 막히면 뚫는 펜 그게 있고요. 세정제 타블렛이 있습니다. 이건 뭐지? 이거 나중에 사용서 설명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지 모르겠네. Lucky. 그 다음에 이건 뭐야? 필터? 네, 필터가 들어있습니다. 필터랑 뭐 그런 이것도 한번 나중에 봐야겠죠? 뭘까요? 또 레이저 써있는데 평화가 되게 멋있다. 명함 같네.
오, 되게 멋있다 이거. 스트링 같아, 스트링. 와. 필터 바스켓. 멋있다. 그 다음에 54mm 필터 바스켓. 오, 이건
두 가지가 나눠졌네. 하나는 전체적인 그 bean 가릴 때 쓰는 거로 이렇게 single wall 필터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건 이미 갈아진 bean을 쓸 때 쓰는 그 wall 필터가 있습니다. 야, 역시 비싸니까 비싼가? 틀린 이렇게 구성품이 되게 화려하네. 드디어 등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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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를 열었습니다. 그 전에
근데 이거 위에 나온 건 뭔지 알아?
몰라. 잠깐만 여보.
우유 heating 온도도 나와.
리리리리 벗겨보겠습니다. 이 디자인이 870보다 좀 더 둥글스럽게 옆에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밑에 이제 새거 느낌이라 이렇게 마감 처리. <clears throat> 새거 살 때 이렇게 비닐이 이렇게 붙어 있으면 절대 뜨지 않아요. 그래야 나중에 한 2, 3년 후에 떴을 때 시계든지 뭐 여러 가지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떼야 돼요. 왜냐면 슈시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들어가는 게 정확히 되기 때문에 띱니다. 야, 이건 사자마자 바로 뛰네.
이게 밑에 안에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게 빠지고 밑에 오면 이건 뭐야? Empty, empty me. 아, 이게 이렇게 올라오는구나. 물이 들어가면. 어허. 귀엽네. 물이 올라가면 이제 밑에 물이 이제 빠지겠죠, 많이. 뭐 빠져서 물 차면은 옆에 차서 그래. Empty me please. 이런 식으로 grind 하는 것이고요.
이걸 껴서 insert해서 lock을 해야 되는데 안에 뭐가 있나? 한번 뻑뻑한데 왜 안 되지? 한번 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봤더니 여기가 지금 뻑뻑해서 꽉 껴서 꽉 힘을 줬어. 오, 이게 진짜, 야, 이거 처음에 사용한 사람들 힘이 엄청난데 이거 잘 안 빠지는데, 잘 안 빠지고 안 껴지는데 우리 와이프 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 오야, 야, 이거 손목 나가겠다. 오, 되게 타이트합니다. 끼고 있는 힘껏 돌려야 돼. 이게 새 거라서, 이야, 여기까지 가야 되나? 타이트. 지금 너무 세게 돌리면 안 되고 여기가 까질 수가 있어요. 너무 타이트하게, lock 타이트하게 하고 어느 정도 이게 딱 직선으로 왔다 생각하시면 그때 이제 멈춰주시면 돼요. 너무 돌리면 고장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좀 조심하셔야 돼요. 보면은 여기 같이 딸려오는 여기가 있어요. 이 부분. 이거는 또 뒤에 부분에서 나오는 물 부분을 받는 물받이 역할을 할 것 같아요. 구성이 좋습니다. 야, 물분 뒤에 물 넣는 부분이 참 재밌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무슨 버튼을 눌러야 되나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여기 뒤를 먼저 열고 하나 열고 당겨줍니다. 당겨주면 그 사이로 물을 넣어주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 되면은 펴주고 딱, 딱. 근데 여기가 좀 약간 좀 뭐라고 해서 깨지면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서 안 열린다고 무리하지 마시고 초반에 사용 설명서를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깨지면 마음 아파. Warranty 2year가 있고요. 사신 후에 산 날로부터 2년 동안 repair guarantee가 있으니까 이거 꼭 영수증과 함께 잘 가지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가격이 wow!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그라인더 파트를 분리를 시켜서 안에를 닦아주고, 또 미세한 플라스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살짝 식초 묻은 수건으로 닦아줬습니다.
그 숫자도 셋업하는 거고. 이렇게 하는 거야?
처음 셋업하면 10초 동안 이렇게 빈 없이 그 안에 해주고 3, 2, 1. 이제 커피빈을 치워줍니다. 낫지요? 맛있겠지요? 낫지요? 빈. 뭐, 플루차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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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너무 너무 많다.
아니야. 요 정도 해야 돼. 그래서 tamper 해야 돼, 이걸. 내가 아까 이걸 버렸거든?
넣으면 안 돼, 넣으면 안 돼. 다시 또 갈려.
아, 맞아.
넣으면 자동이야.
여기다가 내 쓰레기통에, 오, 파인하다. 대박. 이걸 저렇게 갈리죠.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와, 장난 아닌데?
<clears throat> 그래서 주의할 점은 이 넣자마자 자동으로 갈려요. 그게 좀 놀라실 수도 있으니까 처음에 쓰실 때 넣고 나서 12.5도 괜찮을 것 같다.
아니야. 이게 딱 크레마 하는 거.
한 방울 뒤로 가, 뒤로 가. 오, 스무스한 이
우린 참이슬을 먹진 않지만 컵만 있어요. 오, crema, crema. 오, crema. 대박.
골든 브라운이야?
오, 오, 그러네.
근데 이쪽이 좀 더 많은데? 뭐야? 이게 제대로 안 꽂아서 그런가 봐.
그런가 보다. 아, 괜찮아.
이제 컵.
여보, 뭐, 이렇게 또 crema 보여줄게. 여기 나오잖아.
가만히 있어, 내가 찍을게. 우와, 소리가 조용하다. 오.
한번 빼야 돼.
한번 빼고. 원래 스팀할 때 제일 거는 탱?
이건 뭐야, 이거는? 해볼까?
해봐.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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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그게 물이네. 빨리 뒤로 빼.
아, 어쩐지 물 모양이 있더라. 물 살짝 부숴줬어.
어떤 거 같아? 뭐가 영이야? 아닌데? 해봐, 해봐.
좀 더 크리마 잘 나오네. 마셔볼게요. 좀 더 진했으면 좋겠어.
왜 안 나와?
뭐가?
이거 처음에 이렇게 하는 거야. 오, crema 죽이는데, 죽이는데.
음이야.
그다음 드르른.
대박이지.
야, 이거 대박이다. <laughs> 커피샷. 야, 대박이다. 아까 거는 그게 없다면 이거는 이 커피는 마실 때부터 줘봐. 이 커피에 코에 박는 순간 향부터 이 코로 스며들어.
향, 향.
그러니까 와, 이건 뭐 감탄밖에 안 나오는 맛입니다. 더 바리스타 프로 브레빌. 오, 드디어 맛있는 커피가 완성이 됐습니다.
근데 우리 오늘 커피 못 마셔. 우유 없어.
알았어. 사오면 되지 뭐.
오, 나 이거 못 빼.
그지? 여보 조심해. 지금까지 바리스타 프로 브레빌, 쏘리, 브레빌 더 바리스타 프로 878 모델 리뷰였습니다.
너무 세게 뺐나 봐.
감사합니다.